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로또 제 1026회차 올 자동 내장 되겠습니다 A라인 7, 8, 22, 30, 35, 38 B라인 6, 9, 28, 37, 39 43 C 라인 3 9 18 30 32 39 에이 라인 5 13 27 38 39 41 E라인 4, 9, 26, 28, 34, 43 C라인 1, 17, 21, 26, 28, 45 A라인 2 8 1 1 2 6 3 1 3 3 b 라인 i 일2십1 2 2 2 8 3일1 3 3 4 3삼라인인 이, 삼, 십2 3 5 2 1 4 3 44 d라인 8 16 20 23 30 40 a라인 7 16 26 32 36 43 C라인 12 18 23 24 26 38 C라인 5 13 37 39 40 41 D라인 3 7 11 10 9, 31, 33, 2라인, 6, 33, 35, 36, 39, 41. 감사합니다.